강 대표는 취임 직후 국민 세금이 투입된 1,000억 원대 사업을 돌연 중단시켰습니다. 사건 관련자들의 증언입니다.
보고를 하고 들어갔는데 보고를 끝나고 갑자기 좀 앉아봐 이렇게 하더니만 스마트 플랫폼 관련된 것이 김경수 지사 이제 뭐 하고 관련이 돼 있고 정치자금하고 관련이 돼 있어. 갑자기 무슨 뭐 좌익 세력이다, 빨갱이다 이렇게 몰려 있는 걸 보고 그 이야기를 듣고는 깜짝 놀랐다는 거죠. 카이에 저렇게 비전문적인 소양을 갖춘 분들이 와서 기업 경영을 정치적으로 한다는 것은 이거는 사실은 제 입장에서 말이 안 되는 거예요.
그 사람들 다 빨갱이라고 그러고 다른 데 가서 빨갱이라고
빨갱이니까 잘랐다 이 얘기는 누가 하나요?
그러고.
비슷한 증언이 잇따르자 지난 4월 국회 국방위 소속 박선원 의원은 강구영 대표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.